오늘은 구찌 구명조끼를 제가 샀어요. 구명조끼를 샀는데 어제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엄청 일찍 배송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뜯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같이 뜯어보자. 구찌 이거 구찌 거야. 봐봐. 네 거야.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은 안 나오고 구찌만 나오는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한번 뜯어볼게요. 구찌야 개봉. 언박싱. 구명조끼 언박싱. 구찌야 이것 봐봐. 뭐야? 아이고 아이고. 구찌 거. 제가 이거를 산 이유가 구찌가 그 물을 엄청 무서워하거든요. 수영장이나 바닷가를. 근데 구찌가 다리가 한쪽이 안 좋아요. 그것 때문이라도 수영을 많이 시켜야 되는데 애가 무서워하니까 구명조끼는 일단 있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어요. 구명조끼 입고 이제 여름이니까 수영장을 많이 다니자. 알겠지? 구명조끼. 제가 이거랑 그 하나가 더 있었어요. 본 게 하나가 더 있었는데 이거를 선택한 이유가 이게 여기 앞에 이게 그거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껴가지고 앞에까지 되는 거? 이거를 찾아가지고 제가 이것 때문에 여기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구찌가 물을 워낙 무서워하다 보니까 앞에 요렇게 목 대면은 여기 얼굴 이렇게 받쳐주거든요. 근데 다른 거는 그냥 구명조끼잖아요. 이렇게. 아니면은 또 이제 받침이 있는데 되게 그 얇다 해야 되나? 이거에 반만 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얘는 앞에가 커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여기 이렇게 탈부착도 가능해가지고 그 점이 마음에 들어요. 자, 입어보자. 일로 와봐. 기다려. 구찌 일로 와봐. 구찌야. 앉아봐. 구찌야 앉아. 앉아봐. 옳지. 기다려.
이렇게 구찌를 지금 입혀봤어요. 사이즈는 3호를 시켰는데 딱 맞네, 잘. 목도 지금 약간 넉넉하게 했는데 목이랑 여기도 이렇게 잘 맞고, 이걸 한번 껴볼게요. 일로 와봐. 구찌야, 여기 앉아봐. 그거 앉아. 앉아. 옳지. 이거는 앞에 찍찍이가 여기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앞에 이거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하네스 고리도 있고 요것도 있고, 등 길이도 그렇게 짧지도 않고 딱이네. 여기 이렇게 잠금이랑 또 여기 잠깐 있지. 여기 이중 잠금 이렇게 찍찍이랑 요거 이게 좋네. 좋아? <laughs> 그리고 이 구명조끼의 좋은 점은 이 구명조끼를 이제 놀고 말려야 되잖아요. 냄새랑 곰팡이 때문에. 구명조끼는 안에 그 스티로폼 같은 거를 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끼 따로 그 스티로폼 따로 해서 말릴 수가 있대요. 그래서 곰팡이를 이제 좀 안 생기게 해주는 그런 구명조끼라고 해서 제가 구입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앞에가 넓어서 구입을 하게 됐어요. 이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돌려볼게요. 우리 저희 구찌는 맨날 잠만 자요. 자도 졸리고 자도 졸리고. 원래 강아지들 평균 수명이 좀 길긴 한데.
이거를 자크를 이렇게 열면 안에 스티로폼 같은 게 나와요. 일단 빼볼게요. 이렇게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여기는 없고 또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물놀이를 하고서 이거를 빼서 말려주면은 곰팡이가 아무래도 덜 생기겠죠? 근데 요거는 안 빠져요. 이거는 안 빠지고 구명조끼만 빠져요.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